가나?
안 가, 안 가.
나를 아, 아, 아.
그냥 장식이야.
부승관 안 가냐고?
뭐?
부승관 안 가냐고?
아니, 부승관이 거기서 처음으로 불렀잖아, 라스에서.
아, 맞아.
그 노래를 뭔가 라이브로 부르는 사람이 그 새끼가 처음이었잖아.
맞아, 맞아.
그 새끼.
그 새끼보다 내가 못한 게 뭐야?
내가 못한 게 뭐야?
그 GD 성대모사 하면서 불러야 된다고요, 알아요?
맞아.
GD 그 콘서트인가 어디 옛날에 막 페북에서
그 빨간 수트 입고 춤추는 개같이 춤추는 뭔지 알아?
<laughs> 추는 거 뭐야?
개같이 쇼.
아니, 진짜 막 존나 이상하게 족같이 춤추는 그 뭐 있거든요, 진짜? 막 빨간, 어, 맞아.
무제.
그 빨간 머리 하고, 야쿠자 머리 한 다음에 빨간 수트를 입었는데, 신발도 알라딘 신발 빨간 색깔 신는 거 있거든?
아니, 아니 진짜 모기같이 노래 부른다니까?
<laughs> 진짜 개웃겼나. 그거 보고, 어, 야, 존나 웃겨. 근데 거기에 아이유가 게스트로 나와. 근데 아이유한테 갑자기 그 손 돌리면서 인사하는 거 있지.
아,
신사 인사. 그거 하는데 너무 싫은 거야.
아, <laughs>
<laughs> 너무 싫었어.
진짜 싫어.
인사래. 아, 존나 웃겨.
아니, 너무 싫었어, 그거 보고.
그게 어딘데?
아,
나 찾고 싶어.
그거 GD 무제 치면은 나오거든? 유튜브에.
제발 단 한 번이라도
빨간 색깔. 한 번이라도 너를
아니라도.
너를 볼 수 있다면 모든 다 가도 괜찮아.
볼 수 있다면 내 모든 걸 다 가져도 괜찮아.
그거 모기처럼 불러야 된다고.
꿈에서라도
괜찮은 거 맞아?
너를 만나. <laughs> 괜찮은 거 맞니?